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김 목사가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오늘 아침에 그냥 대충 시간만 때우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laughs> 어떤 환경이든지 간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서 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특별히 이 강단에 올라오는 것부터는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는 삶은 녹슬어 없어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다 쓰임받다 없어지는, 닳아 없어지는 삶이 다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센텀 장로교회는요, 하, 이렇게 우리 성가대도 그러시고 이렇게 기악팀 또 약간 지휘하시는 우리 집사, 집사님이신가요? 예, 집사님, 반주자님, 뭐 오르간님, 뭐 하, 수준들이, 예, 수준이 보통이 아니시네. 예? 이 보통 제가 이게 다음 곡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가지 하셨어야 되는데 그걸 해주셨어. 예? 그게 뭐냐면 노래가 나오잖아요. 노래가. 노래가 나오면 전주가 있어요. 전주. 전주가 나오고 나면은 노래가 나오잖아요. 노래가 나오면 뭐가 나와요 이제? 간주, 간주. 예? 가유 잘하시네. 예? 간주가 나와요. 간주. 간주가 나올 때 우로와 같은 함성이 팍 터져야 하, 앞에서 김 목사가 연주하는 김 목사가요, 하, 이분들한테 은혜가 되는 게비다. 더 열심히 해야지 다 그러는데 딴 데 가면 박수도 안 쳐주거든요. 그런데 우리 센텀 장로교회는 수준들이 있으셔가지고 어, 박수를 치시더라고. 어? 그래서 아 이거 그래서 원래는 말이죠. 원래는 예, 원래는 박수를 안 쳐야 내가 박수를 칠 때까지 내가 노래를 하겠다고 하고 이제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박수를 너무 잘 치셔서 예, 제가 그 받은 은혜로 제가 한 곡 더 연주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가요를 한 곡 더 연주를 하려고 그래요. 예, 저는 이상하게 가요의 은혜가 되더라고. 예? 그런데, <laughs> 그런데요, 여러분 윤한기 목사님 아시죠? 예, 윤한기 목사님 동생이 윤복희 권사님 아니에요. 그 윤복희 권사님이 불렀던 여러분 아시죠? 예, 만약 내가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여러분. 그런데 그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오늘 그 어렵고 힘든 시간 가운데도 이 모든 것을 통과케 하시고 인내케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오늘 이 자리까지도 함께 하셨고 이후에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